안녕하십니까. 초짜 낚시를 응원하는 지깅걸 최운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초짜 낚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초짜 낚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초짜 낚시입니다.
아따, 안녕하십니까. 초짜 낚시입니다. 안녕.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왔다바리 사이즈 끝나무라 사무장님 뜰치. 안녕하십니까, 초짜낚시입니다. 아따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아이고 근데 어찌나 춘가 동태되었습니다. 오늘 시방 여기는요 비응항 광어 다운샷 마지막 출조를 왔습니다. 몰라요, 추워갖고 광어가 어찌 입, 입을 딱 벌려갖고 이게 웜을 먹을란가 모르겠지만은 추워서 이, 막 말까지 더듬고 있어요. 그 목표는요 딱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만 잡고 한쪽으로 대피해야 돼요. 왜냐면은 너무 얕게 입어갖고 동태될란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이따가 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아따 춥다. 자, 드디어 배를 타고요 이렇게 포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청도 좋습니다. 어청도 십이월에 광어 다운샷의 마지막은 어청도입니다. 그래갖고 지도 오늘 그 바짝 해갖고 마지막 광어 얼굴 한번 보고 집에 갔으면 좋겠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이요, 용왕님이 제 그 심정을 좀 알아줬는 게요. 날씨가 뜨끈뜨끈합니다. 여기 좀 핫팩 붙인 것도 있지만 이 속으로요 날씨가 그래 따끈따끈해요. 근데 한번 지도 담궈보고 광어를 한번 잡을게요. 지금 겁나게 잡고 있어요 광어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따가요. 자, 그러면은 지도 한번 내려갖고 광어 얼굴을 보겠습니다. 들어와라 들어와. 마지막인 게 광어 좀 잡아갖고 저녁에 회나 좀 띄워. 히트하면 편집돼요. 왔드야 편집 안 되고. <laughs> 자, 계기 올라와요, 계기. 아따, 근데 여기 삼장님 여기 거시기지요, 어청도.
예.
아따, 오늘 선장님의 그 포인트 선정이 아주 좋았어요. 와, 광어 막 올라옵니다. 추운 날에도 그냥.
또, 이 뒤, 아이고, 나 낚시하는데 이거 찍기만 하건. 자, 웃어버리! 나이스 드래뽕! 자, 웜을 가려하겠어요. 화이트는 잠시 접어두고. 어허, 계란. 오!
자, 다시 채집합니다.
왔다! 왔다 바리 사이즈 끝나무러! 사무장님 뜰치!
예!
우와! 이거 저, 나, 나, 우와!
둘, 셋, 둘, 셋.
우와!
광어, 광어, 광어.
나이스! 우와!
놀래미 아니요?
놀래미 같은 소리 하지 마라. <laughs> 자, 우싸! 우와!
어, 진짜 모르겠다. 팔자다, 팔자.
우와!
재민씨, 기다려.
아, 어깨 아파. 어우!
잊지 마요. 영배형, 재민씨도 잊지 마요.
우와! 우! 우와! 와, 용왕님 감사합니다! 우와! 뭐요, 뭐 어디, 누구 채비 엉켰나? <laughs> 뭔가, 뭔가 깔, 깔짝지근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올라오고 있어, 올라오고 있어. 아, 오징어 벌써?
아니, 한 번 엉켰어.
어, 왔다, 왔다. 그 라인 풀어주세요. 풀어줘, 풀어줘. 라인 풀어줘야 돼. 라인 풀어줘, 그쵸?
어. 오케이.
자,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어우, 씨.
자, 아따, 쉽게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일단 터진 것 같습니다.
웜, 웜 딱 바꾸고 바로 입질 받아버렸어요. 웜에 대한 믿음 고집하면 안 됩니다. 좀 이상하다 싶으면 웜 바꿔줘야 돼. 토나오네, 환장하네. 자, 한번 볼게요. 사이즈. 자, 툭 빠지는 거 아니죠? 자, 광어입니다. 좀 펴봐, 임마. 꼬랑지 좀 펴. 길게 나온 게. 에이, 다리미질 좀 할게요. 다리미질. 커 보이게. 오, 잡으셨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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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옆집 왔다. 오,
와, 살이 좋아. 와, 팍 터져.
지금 난리 나버렸습니다. 막 나오고 있어요.
몇 시간 만에 올라오냐? 올라와봐라.
자, 사이즈 예상이요.
아, 사자는 넘어갑니다.
감으로. 형님 몇이요?
사자는 넘어가고 오자가 될까 말까 할 것 같습니다.
사자. 에, 자, 사람이 사자입니다. 자, 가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오라이. 자, 오.
어, 드래곤 좋습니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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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마리.
좋아, 우, 좌로 갔다, 우로 갔다, 왔다리 갔다리. 자, 광어 이제 얼굴 나와요, 고 있으면. 뭐요?
뭡니까, 이거?
뭐예요?
우럭입니다, 이거.
예! 우럭 봐, 개우럭. 우와, 사이즈 봐. 얼마나, 우와!
자, 멍멍이.
우와. 아따, 사이즈 봐, 그냥. 아따, 형님, 쌍거리. 뭐예요? 우럭, 우럭 쌍거리에요? 오. 사이즈 좋네. 둘 다 형님, 그 둘 다 생미끼예요?
웜하고, 웜, 웜하고 생미끼.
아따. 오늘 하여튼 완전 그냥 뷔페 지대로구만. 아,
터졌어.
아니요, 광어 아니었어. 개 떨듯이 떠는 거 본 게 광어는 아니야.
또 잡았어?
왔어, 왔어, 왔어.
그냥 장난하다가 이렇게
내 거 잡은 거 아니야?
와! 나 이거 뭐야, 진짜!
뭐야?
내려와.
어?
우와, 이거, 아, 이거.
상어다, 상어.
어이구. 바닥 걸었네, 바닥.
에?
바닥. 통발.
뭐야?
통발.
뭐냐고, 빨리 올려봐. 바닥이요?
바닥, 계세요? 계세요? 아유, 왜 깔딱깔딱. 아, 나 정대 니거 채비 내가 걸었는갑다.
그러니까.
우럭 쌍거리 타고.
사- 살살.
아, 터졌어, 터졌어.
왔다 한번 해줘.
야! 왔다! 어떡하냐, 이거! 역시 관종 형님, 남달라. 자격, 자격이 있습니다.
어떡하냐!
<laughs> 오, 오, 오.
계속 친다, 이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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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
오. 왔다! 우와! 왔어요! 와, 구경만 하다가 이제 왔어. 근데 사이즈가, 뭐요? <laughs> 사이즈가 이거 어찌? 좀 애매모호하겠는데? 아, 이거, 이거는, 그냥, 드롭봉, 드롭봉. 아, 나. 환장하네. 오, 정대. 오, 좋다야. 어, 야, 이번엔 광어냐, 진짜? 아이고, 징그럽다. 너도 이제 광어 잡을 때 됐잖니요. 오호호. 허허이. 역시 어울린다, 정대랑. 오, 나이스. 오, 왔어, 왔어. 오, 옆에서 또 왔어? 오!
십이월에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왔다! 우와! 우와! 왔어요! 우싸바리에! 우! 나이스! 이야, 좋다, 좋다! 드래금! 야, 정대야, 얼른 잡자! <laughs>
하! 하!
잡아라, 잡어! 야, 근데 사이즈가 조금 거시기한 것 같다, 이거.
물어가냐?
아이, 아이, 나는 딱 광어만 골라서 잡는 기술이 있어.
노래미?
우와. 뭐냐?
뭐야? 너무, <laughs>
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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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어 잡, 농어 잡았어, 농어.
너무 왔다!
반장은,
아, 광어만 골라 잡는다, 지금.
광어만.
짧다고?
광어, 광어인 줄 알았습니다. 웜으로 농어를 잡아버렸어요, 농어를.
병 걸렸어.
야, 어?
옆에 봐. 옆에 봐.
어디, 어디?
한 방 먹었어, 왜?
어허. 야, 이씨. 야.
병들을 잡았어요?
아이고, 방생이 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아파요. 여기. 아이고, 내가, 아이고, 이제 마음이 아파. 어디 갖다 못 두고 나갔네. 야, 농어. 손맛은 봤는데요. 이거 많이 아파. 여기가 좀 많이 아파요. 방생입니다. 방생. 잘 가라.
빠이빠이.
얘 농어 잡았어?
방생.
매달 넣어보세요, 형님. 넣어보세요. 농어 있어요? 농어 있어요, 지금?
농어 잡았어.
그
잡았어?
어.
아까 웜에 나왔지?
예.
초장이, 초장이 잡았잖아.
응.
그러면 먹을 게 진짜 없는 거야.
형님, 먹을 게 없는 게 아니라 실력 좋은 거지. 아이고, 서운하고만 또.
내가 김칫국을 품을 뻔했네.
아, 왔습니다.
맞지 하잖아.
자, 우싸. 우싸. 우. 사바리. 옵니다. 와, 광식이. 자, 광식이 올라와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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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이, 안 보여줄래.
아, 빨리, 빨리 빠졌어요?
아유, 짜증.
아, 액션이 너무 좋았어, 액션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넣었어.
이광. 한 마리만 더 잡고 이제.
정대영. 하여튼 안 그래도 돼요.
아, 꼬리, 꼬리, 꼬리.
하여튼 형밖에 안 했는데, 우리가 뭘 왜.
왔다!
진짜 강어?
우와!
진짜 강어?
확실해?
그럼, 그럼!
확실해?
확실히요, 광어요, 광어.
확실해요?
우와! 힘 봐라, 아주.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무릎 관절염. 아, 아, 뭐, 우와. 진짜, 오.
아닌 것 같은데?
아이.
진짜 강어요?
어, 눈물 난다, 아주 그냥. 어머니! <laughs> 내 놓친 광어 꺼내고 있어. 우와. 아, 어깨야. 으아. 진짜, 진짜. 리얼이요. 리얼.
어?
이런, 씨. 뭐냐. 아.
까만 거? 까만 거 정령이 형이요.
몇 마리 잡냐?
몇 마리 넣냐고.
예?
오늘의 광어 다운샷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그 낚시들 재밌게 즐겁게 많이들 하셨어요? 자, 이천십구 년도에는 어복 충만하시고 항상 안전하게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광어 다운샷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에 선상낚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